안녕하세요, 화령입니다. 목소리 작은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리빈이 실친이랑 교환할 그 젤리빈 있잖아요. 젤리빈이랑 교환할 물품 소개를 한번 올려볼 건데요. 리빈이, 젤리빈 아시죠? 제가 리빈이에 관한 거 되게 많이 올렸는데 영상 그 리빈이랑 교환할 물품 소개를 찍어볼 거예요. 리빈이랑은 두 번째 교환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clears throat> 리빈이는 젤리빈이에요. 제가 그냥 짧게 줄여서 애칭을 부르는 거고요. 애칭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어쨌든 부르는 거고요. 그럼 한번 교환할 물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진짜 소소해요. 세 가지 봉투가 있는데 세 가지 봉투가 있고 진짜 소소해요. 일단 교환 물품 랩핑지 재사용하지 말아주시고요. 이거 그 뭐지? 마감은 요 도무송, 피카츄 도무송으로 할 거고요. by 화령 이렇게 있고 두께 띠봉으로 했고요. DIY는 한 개만 제작을 해가지고 한 개밖에 없어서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게 그래서 한 개밖에 못 돼 있는데 일단 과일 샐러드 DIY by 화령이고요. 이렇게 DIY 소개해드릴게요. 진짜 소소해요. 일단 섞을 판, 섞을 거, 그 다음에 과일 토핑. 이거 제작할 때 이날에 제가 좀 글씨가 날라갔어요. 체크리스트는 똥메모지에다가 했습니다. 이렇게 고요. 체크리스트 있고 접착용 목공풀, 그리고 샐러드 파우더가 있습니다. 죄송해요. 축구 보고 있는데 이거는 그릇, 물결 접시예요. 담아올게요. 네, 이렇게 있고요. 원래 제가 띠봉투라서 그 도일리 페이퍼 이미 꾸며놓은 걸로 마감을 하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띠봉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피카츄 도무송을 하려고요. 이렇게 피카츄, 추추추추. 이거 여실 때 잘 안 열릴 거예요. 이렇게 돼 있어서 잘 안 열릴 건데 그럼 이거 그냥 잡아 당기시면 됩니다. 이 영상은 제가 리빈이한테 따로 링크를 줄 거고요. 혹시라도 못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있고 마감을 한번 해볼게요. 저 이 도무송 처음 써보거든요. 처음 쓰는 걸 리빈이에게 바칩니다. <laughs> 이렇게 있고 도무송 뜯을 때 예쁘게 뜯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덤1. 덤1은 이거 제가 직접 제작한 수제 도무송으로 만들 건데요. 수제 도무송이고요. 엑소 수호입니다. 수제 도무송으로 마감을 할 거예요. wrapping지 재사용 금지 by 화령. 이렇게 페이퍼백 접는 건데 창뚫기 한 페이퍼백에다 접을 거고요. 이게 덤 1인데 두께가 엄청 얇아요. 두께, 앞샷, 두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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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께. 이거는 이렇게 마감을 할 거예요. 수제 도무송이고요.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하나하나. 헉, 뭐지? 불길한 예감이다. 이거 열 때 여기가 이렇게 끈끈이 해가지고 잘 안 될 건데 일단 포스트잇 2세트 by 정빈 가명이에요. 제 가명. 일단 요거는 동그라미 약간 몽환적인 그런 메모지인데 이게 안 들어가서 이렇게 자른 거고 새 거예요. OPP만 띄운 거고 왜냐면 이게 OPP이기 때문에 또 들어갈 수 사이즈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다 새 거예요. 다 새 거고요. 두 개 다 새 걸로 준비했어요. 리빈이랑 교환하는 거라서 진짜 제가 저번에 선물도 줬지만 <laughs> 저번에 리빈이한테 제가 선물도 주고 교환할 때도 조금 푸짐하게 줬지만 또 푸짐하게 주고 싶어서 좀 소소하지만 제 생각에서는 소소하지만 리빈이가 느꼈을 때는 푸짐했으면 좋겠어요. 이건 점토 세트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두께 엄청 극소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있는 점토들인데 다 전문 점토가 폴리머 클레이밖에 없는데 폴리머 클레이로 접시 만드느라 샀어서 이건 수제 몰드 점토고요. 아이클레이로 제작했고 출처는 핑크키티님입니다. 이건 솜사탕 점토. 이건 이야코 풀점인데 제가 플라스틱 점토를 친구한테 받은 건데 다 제 걸 다 써서 친구한테 받은 거를 이렇게 친구한테 받은 거 지금까지 다 모아서 통에다 넣어놨거든요. 그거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애니 솜털 점토, 이거는 천사 점토. 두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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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께. 이거는 칼라 점토 갈색인데 칼점이 제일 많아요. 그래도 소소하고요. 넣고 올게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넣어놓고 왔고요. 진짜 진짜 너무 소소한 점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시 이 봉투에다가 넣어놓고 올게요. 뿅. 근데 제가 마감할 때 이렇게 테이프로 붙일 거니까 뗄 때 최대한 조심스럽게 예쁘게 떼어주시길 바랄게요. 왜냐면 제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고 좋아하는 연예인이기 때문에. <laughs> 어쨌든 이렇게 두 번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덤 요거예요. 덤 2. 덤 이거 wrapping 뒤 재사용 금지해주세요. 이거랑 이거 만들다 진짜 이거 특히 머리 터지는 줄 알았어요. 요거 마감은 요걸로 할 거예요. 디오판스, 이번에도 디오판스로 할 거고요. 이렇게 있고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두께는 이 정도. 요건 트레이 봉투고요. 이건 띠봉투, 이거는 창뚫기한 그거. 뭐지? 그거. 저거는 페이퍼백. <coughs> 이렇게 있어요. 일단 바닥에 이게 깔려있을 거예요. 이거는 수봉이 수제봉투. 수제봉투인데 띠봉티, 제가 띠봉티래. <laughs> 띠봉투 요거 접어서 드릴 거고요. 이게 접는 방법이 제일 어렵더라고요. 페이퍼백 다음으로. 그래서 저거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의 영원한 사랑 먹거리! 우리의 영원한 사랑 먹거리입니다. 이거는 제가 어제 먹었던 피자 알볼로 이렇게 있던 거에 피자 알볼로라고 써있죠? 여기다 센스 있게 피자 먹었던 데다가 드릴 거고요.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AB 초콜릿이랑 토마토 케찹인데 케찹은 그냥 알아서 드시길. 그리고 여기 초콜릿이 이렇게 막 하얗게 돼 있고 그런 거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이렇게 하얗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clears throat> 이게 좀 찝찝하시면 그냥 안 드시면 되는데 전 이거 먹고 배탈이 안 났거든요. 이거 오히려 이게 좀 더 맛있더라고요. 저는. 어쨌든 리빈이가 찝찝하다면 안 먹는 게 좋을 거야. 이게 접착력이 다 떨어져 버려가지고 이렇게 테이프로 한 번 더 붙여줄게요. 다 마감까지 하고 올게요. 네, 그리고 덤들이 다 한 봉투에 두 개씩 들어가 있는 거는 기분 탓일 거예요. 의도로 그런 게 아닌데 저도 보니까 그렇게 돼 있네요. 리빈한테 정말 정말 미안하지만 진짜 너무 소소하다. 진짜로. 진짜 미안해. 그리고 이 판스도 이쁘게 잘 뜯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빠이.
아까까지 켜진 줄 모르고 계속 있었네요. 진짜 양해 부탁드릴게요. 신경을 못 썼어요. 네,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빠이. 중간에 진짜 죄송해요.